지난달 개최된 제사십이 회 천안 시민의 상 시상식에서 박철수 전 천송중학교 교사가 교육학술 부문의 상을 받았는데요. 삼십칠 년간 교사로 근무하며 지역사회 인재 양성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오늘 스튜디오로 모셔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김선욱 기자입니다.
박철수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짧게 어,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천안시 중고등학교에서 삼십칠 년간 교직 생활을 마무리하고 현재는 대한적십자 천안봉사회원으로서 열심히 봉사활동하고 있는 박철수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자, 선생님 그 교직에서는 어, 존경받는 선생님으로 또 이번 제사십이 회 천안 시민의 상에서는 교육 학술 분야의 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축하드리고요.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이번에 과분한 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저 혼자가 아니라 어, 동료 선생님들, 제자들, 학부모님들, 그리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 받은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겸손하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저는 우리 박철수 선생님께서 교직에 계실 때 학생들과의 소통에 얼마나 진심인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요.
네. 음. 네.
바로 장풍을 날리는 선생님이다라고 학생들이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어느 날 우연히 한 학생에게 장풍을 발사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그랬더니 이 장풍을 맞은 학생이 멋진 액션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기특해서 작은 선물을 선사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날부터 학생들이 장풍을 서로 맞겠다고 줄을 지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네네.
이 장풍을 맞은 학생들은 멋진 액션을 취하고 흙먼지를 툭툭 털어내면서 하하호호하면서 저와 하이파이브를 나누었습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사제지간은 엄격한데 저는 이 장풍 덕분에 에너지가 넘치는 학생들과 즐겁고 명랑한 사제관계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장풍은 저만의 유일한 수업 브랜드였습니다.
어, 선생님 영어 교사이셨잖아요. 근데 당시에 좀 생소하긴 한데 영어 원어민 교사를 천안에서 학교에서 처음으로 채용을 해서 수업에 반영을 하셨어요.
네, 네.
혹시 그때 상황을 기억하시나요?
네, 영어 교사로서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더 많은 흥미와 관심을 가지고 수업에 참여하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연구하던 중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천안시에서 제일 먼저 영어 원어민 보조교사를 수업에 활용할 것을 건의드리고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예.
원어민 교사를 활용해 보니까 전에 비해서 학생들이 눈은 더 반짝반짝, 귀는 더 쫑긋쫑긋하면서 수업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당시 천안시에는 영어 말하기 대회, 영어 에세이 쓰기 대회 및 학력 경시 대회가 많이 있었는데요.
예.
저희가 오랜 기간 상당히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예, 글로벌 시대를 맞이해서 저희가 영어 교육에 대한 전반적인 재조정과 구조적인 변화가 필요할 때 선도적인 역할을 했다고 자부합니다.
예. 네. 어, 당시 그 정부에서는 학생들의 수업 향상을 위해서 이비에스 교육방송을 적극 활용할 것을 많이 권장을 하던 시기가 있었죠.
음.
근데 역시 선도적으로 이비에스 교육을 통해서 영어 교육을 하셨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학업 성적 향상에도 높이 기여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이천일 년도에 제가 학년부장이 되었을 때 <clears throat> 뭔가 좀 특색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보고 싶었습니다.
예.
그래서 선생님들과 상의드려서 아침 자율학습 시간에 주제가 있는 자율학습, 이비에스 교육방송 시청을 통한 획기적인 학력 증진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학생들과 열심히 활동해 보았습니다.
네. 네.
그 결과 시도 학력평가에서 일 등을 했고요.
<laughs> 그러셨군요.
네, 이천이 년도에 이비에스 교육방송국에서 저희 교육활동이 가장 모범적이다라고 평가하시고 삼 일간 저희 학교를 방문해서 교육활동을 취재하시고 어, 촬영한 내용을 오 개월간 전국에 방영해 주었습니다.
예.
그래서 전국적으로는 물론이고 특히 천안시에서 저희 학교가 제일 열심히 가르치고 제일 열심히 배우는 명문중학교다라고 하는 평가를 해 주셨습니다.
네.
특히 그 당시 학부모님들에 의하면 학생들이 등교하는 것을 즐거워했고 학교 다니는 것을 자랑스러워했다고 합니다.
어, 선생님께서는 삼십칠 년 동안 교직에서 계셨잖아요. 그 긴 기간 동안, 어, 많은 열정도 있으셨겠지만 특별히 기억에 남는 일 있으시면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제가 이천 년도 초에 대한적십자 천안봉사회에 가입을 했습니다.
예.
그 당시 이환구 천안봉사회 회장님을 중심으로 어, 회원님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알차게 이십여 년간 장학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천안에서 서점을 운영하시는 분들로부터 어, 많은 취약계층 학생들이 공부하는 데 필요한 참고서와 도서를 지원받았습니다.
그러셨군요.
네, 삼십칠 년간 교직 생활을 통해서 이분들과 장학사업을 추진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정말 삼십칠 년 동안 정말 학교에 계실 때는 학생을 위해서 헌신하시고 지금 또 봉사자로서 새로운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네.
앞으로의 바람이나 좀 계획을 좀 듣고 싶습니다.
음. 네, 현재는 어, 적십자 천안봉사회 회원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한 어, 교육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과 가칭 시니어 지역 교육 공동체를 결성해서 어, 도움을 필요로 하는 학생들에게 멘토, 멘티 또는 어, 상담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어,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네, 응원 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우리 교육세 사십이 회 천안 시민의 상 수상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앞으로도 그 열정 멋지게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